아, 비에이라가 나을 것 같다 여러분들. 비에이라 셈팩 쓰면 조금 사람들이 자원 낭비라. 뭐야? 칠십일 조야?
어? 왜 이렇게 올랐어? 뭐야?
자, 상일아, 너는 진짜 바보.
네.
형이 그때 뭐라 그랬어? 대회 전에 사라 그랬지. 너 지금 만약에 네가 이걸 사놨다면 지금 얼마인지 봐. 너 이거 이때 걸어놓고 간 거지.
네, 삼십이 조.
지금 샀으면 삼십구 조지.
아.
그리고 삼십이.
와.
너 돈이 많냐?
이거 일단 싸게 싸, 걸어놓고, 걸어놓고 일 패 했어.
이거는 살 수 있고.
아, 사야죠, 이제. 예.
뿌띠를 팔아버려 차라리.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어,
아, 저도 사놓을 걸.
어 이거 안 팔리네.
십이 조는 그냥 올려야 되겠는데.
하한가다 진짜. 이거 하한가면 진짜 지금 사야 된다.
그렇죠. 얘도 팔아버리고.
어, 하한가면 진짜 지금 사야 돼. 이거 너무 차이 나니까 한 이십, 한 오.
그렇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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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비에이라 들어왔고, 그 다음 사카 들어왔고, 여기에 이제 상일이가 뿌띠만 들어오면 어, 팀 완성이긴 하네.
그 일단, 예, 팀 완성이에요.
어, 빼면 이십팔 조, 삼십 조.
지금 이십팔 조.
그 다음에 뿌띠만 팔리면 사십 조. 그러면은 딱 뿌띠 살 수 있네. 자, 근데 아니 여러분들 잠깐만, 상일이 아직 돈 있네. 이거, 이거 때문에.
있어요. 예, 이거 돈 있어 아직.
아, 이거 아직 형성 안 됐구나.
요게 약 한 백 조 정도 묶여있어요.
와, 근데 사카 이거 존나 좋을 것 같은데.
아, 사기죠 이건.
야,
아, 챔스만 써도 개사기였는데 이거 궁금하다.
그 다음에 비에이라, 어, 이것도 뭐 능력치는 잘 빠졌고, 그 다음 산체스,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개맛돌이 진짜.
근데 여기도 윙이 좀 짝발이긴 하네.
네. 아스날이 양발이 없어요. 나브리는 사고 싶은데 나브리는 너무 비싸. 봐봐. 나브리 자체는 백이십 조, 백이십 조. 말이 안 되잖아. 미키타리안도 좀, 미키타리안은 근데 좀 애매하다, 애매하다고 하던데? 유보원 씨가.
미키타리안?
네.
미키타리안이 그렇게 막 진짜 특장점이 있는 느낌은 아닐 수 있지.
그 뭔가 뭔가 되게 빠른 것도 아니고.
근데 양발이라는 메리트가 좀 크지.
그죠, 그죠, 그죠. 이거 양발.
어, 양발이. 야, 트로사르는?
사르도 아직 안 팔렸을걸요? 이게 되게 그거야.
아, 그렇구나.
이것 봐. 가격이, 가격이 그래, 가격.
위레스는? 안 풀렸어.
그치, 이것도 똑같아.
와, 이거 진짜 괴물이다.
이것도 다 똑같아. 아.
아니, 요쪽 가격대가 안 풀렸네.
응.
잠깐만, 이러면 이제 여러분들 만약에 저것만 딱 팔리면 우리 깔끔하게 지금 믹슈와 푸티까지 사면서 진짜 백 점 만점에 백 점 팀.
그쵸.
그래도 나름 임마가 좀 노력한 게 보이는 게, 임마가 여러분들 슈첼까지는 달성을 해놨더라고요.
아, 다시 날아가긴 했는데.
어, 아니 이거 여기 나오잖아 데이터에.
아, 데이터는 나오죠.
이거 봐, 이거 봐.
아, 데이터는 나오죠.
슈퍼 챌린저까지 찍어놨어요. 임마가 노력 안 하는 게 아니었어 보니까.
근데, 근데 십육 강 아니에요. 형님, 십육 강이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끝나고 얘기하지만 저는 만족합니다. 처음에 시작 자체가 별로였기 때문에 날아갔어요.
예, 최준이 뭐 어, 사실 그래도 금방 뭐 찍어.
아, 이거는, 어!
어, 팔렸다.
후티! 감사합니다!
야, 슈첼까지 찍고 푸티까지 팔리고 일단 대나가면 받아.
예.
어.
잠시 후.
와, 예 형님!
갑니다, 갑니다.
Off the grid 형님 맞습니다 형님. 갑니다 형님.
형, 구단 가치가 사백칠십 조가 됐어요.
아니죠. 당신 오백 조 넘어요.
아, 벤제마 이거.
캐림 퍼킹 벤지마 남았잖아요.
벤지마.
야, 근데 상일이 팀 맛있다. 이거 지알유 들어오니까 여러분들 지알유 사인방이 이거 들어오니까 맛있네.
사인방. 인정. 오버롤 다 높고, 왜냐 오버롤 지금 다 백사십 넘는 거야.
일단 여러분들 좀 밥을 좀 먹고서 좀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으시겠죠? 그 정도는.
딥치즈 하나 햄버거.
네, 딥치즈 햄버거.
그 다음에 햄버거 또 하나 해가지고 불고기버거 어떨까?
아, 소스는 저는 잘 안 먹습니다.
저도요.
왜냐면 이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 어, 뭐야? 불고기 생각보다 맛있네?
와,
와, 근데 뭐지? 나 맘스터치 불고기 버거 처음 먹어봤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야?
응. 그거랑 좀 다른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두 번째가 골드 mac and cheese. 이거 맛있지? 왜냐면 mac and cheese가 가끔씩 땡길 때가 있거든. 혈관 막히는 맛.
와, 이거 뭐야? 진짜 막 혀가 막히는 맛이다 이거 이거. 와, 와, 와.
닦아야겠다.
멋있다. 음.
와, 질 뻔하다.
저희도 행운버거 먹고 싶었는데 여기 맥날 배달이 안 돼요.
와,
맛있다.
음,
나도 먹어보는구나.
와, 야, 여러분 이거 맛있다. mac and cheese 버거.
맘터 맨날 그냥 싸이버거 먹었는데 딴 것도 개맛있네.
난 치킨 두 개.
햄버거, 새우 and 불고기.
안토니러뷰 에스투님 감사합니다. 믹슈형은 탱키 자메이카에서도 닭다리 혼자 먹더구만. 이번에도 혼자 닭다리 먹네요.
하, 최고의 한 끼.
와우, 맛있다.
A few moments later.
자, 가보자. 이제 요렇게 제가 이제 아스날을 일단 일 차전 완성했는데 전체적으로 팀을 한번 써보자. 푸티, 푸티, 푸티! 아이 까비. 찔러줘. 그렇지. 티에리 앙리 가자. 퍼터 한번 쳐주고 주고 꺼기형 다시 받고 드래그백 디디. 요게 바로 티에리 앙리 모먼트 은카입니다. 아, 나이스 푸티. 이게 푸티 수비력이지. 길게 한번 주고 앞에 또 주고 뛰어봐. 티에리 앙리. 자, 준다. 톡 잡고 잡고 피케이. 그렇지. 이건 피케이죠. 피케이 될 수밖에 없어. 캄프 형이 잡으려고 했는데 걸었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마저 제트디 제트디 티에리 앙리. 앙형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모먼트 써야 됩니다. 씨에이랑 받고 안 막으면 때려요. 누구? 내가 바로 캄프 형, 베르캄프. 캄프 형 앞에 막지 않으면은 그냥 바로 때립니다. 아까 푸티랑은 좀 달라요. 이거는 진짜 내가 봤을 때 앙리보다 제트 더 좋은 게 베르캄프야. 자, 푸티 가요. 푸티 옆에는 비에이라. 파울도 아니야 심지어. 내가 진짜 모먼트부터 여기까지 너무 느낀 게 뭐냐면 비에이라는 진짜 짱이야. 주고 앙리 다시 한번 산체스 주고 비에이라. 아, 이거지 이거지. 시에라 형이 중거리까지 빠따 완벽하니까. 그리고 이제 약발 신경, 뭐 약발 사 되면 신경 안 쓰잖아 잘. 저 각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네. 야, 아스날 이거 완성되니까 솔직히 이번 가능하겠는데? 재밌다 게임. 아유, 거기 안 될 텐데. 왜? 우리 비에라 형님 저기 서 있거든요. 그냥 가거든요 비에라 형님은. 뛰어봐. 주고 받고 가운데 푸티, 에마뉴엘 푸티.
왼발 제트디 지렸다. 가운데 후디. 사카 가자 사카. 그냥 올려주고요. 앙리. 이 팀은 여러분들 뒤로 빼면 안 돼요. 그냥 앞으로 전진해야 돼. 산체스 산체스. <laughs> 선왕이 형은 진짜 이게 여러분들 지금 가격이 솔직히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저는 이 체감 알고 있으면은 그냥 금방 살 것 같아요. 내가 필요하면 진짜 그냥 그 정도야 진짜. 이게 돈이 안 아까워. 사카 부카요 오른발. 이야, 부카요 사카 오른발까지. 양쪽 윙이 진짜 돌았다 그냥. 아, 걸렸다. 후디 나이스. 와, 수비력. 와, 산체스 근데 진짜 씨. 아니 돌았다니까 그냥. 피케이잖아. 돌았어 그냥. 나 제가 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그 제트디로 잘 못 쓰는데도 산체스는 그냥 포토츠 달리기만 하면 돼. 딴 거 필요 없어. 아형 제트디 한번 기가 막히게 또 버티죠? 버티죠? 비에이라. 이게 바로 여러분들 약발 사의 비에이라. 저 물론 뭐 저는 모먼트 써가지고 익숙하긴 한데 시즌카로는 처음으로 약발 사잖아요. 베르캄프 캄프형 갑니다. 갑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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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갑니다. 베르캄프 형님 재밌다. 아주 재미죠 재미죠 재미죠. 자, 이렇게 제가 팀 완성해 써봤는데 일단 아스날 제가 이번에 영입한 비에이라, 푸띠, 부카요 사카까지 이렇게 영입하면서 팀 완전 완성했는데 뭐 이제 완벽합니다. 진짜 이 아스날의 아쉬운 점이랑 하나는 이 약발들인데 약발들 빼고는 진짜 너무 좋아요. 근데 이 뭐야 비에라 형님, 뿌띠 형님은 진짜 이 수비력이 다 완벽한데 특히 뿌띠 형 수비력 진짜 예술이거든요. 아, 이 어쩔 수 없는 약발 삼 요거 하나 아쉬운데 아스날이 이 볼란치에 약발 사나 양발짜리 뭐 수비력 좋은 위, 뭐야 볼란치가 잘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일단 만족합니다. 이걸로 한번 계속 한번 제가 순위, 순위 경기 달려가지고 챔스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저번 시즌에 슈첼, 이번 시즌에는 챔스 그 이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